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고 출발 보조원들 출발대 밖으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금요 제주경마 4경주 1000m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오라태양, 한복판으로 5번 달려, 달려, 바깥쪽으로는 8번 천년고도, 9번 황금대가 따라붙고 있고 7번 비룡신공도 안쪽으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5번, 7번, 8번, 9번 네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10번 풍류해찬이 바깥쪽으로, 안쪽으로는 3번 아신, 1번 오라태양 따라붙습니다. 선두 5번 달려 달려, 바깥쪽에 있는 9번 황금대, 그리고 한복판 7번 비룡신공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1번, 3번, 8번이 그 뒤쪽에서 4, 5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달려 달려가 잡고 있습니다. 2마리 정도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 9번 황금대와 7번 비룡신공이 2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아신이 4위까지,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1번 오라태양, 8번 천년고도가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9번과 7번이 이제 5번과 같이 선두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 외곽 쪽에서는 8번 천년고도도 가세합니다. 선두 안쪽에는 5번 달려 달려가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7번 비룡신공, 9번 황금대 바깥쪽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8번 천년고도와 10번 풍류해찬도 가세하기 시작하고 안쪽으로는 1번 오라태양이 따라붙습니다. 1번, 5번, 7번, 9번 네 마리 싸움에 바깥쪽 8번 천년고도 역주가 돋보이고 9번 황금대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9번, 8번 싸움에 외곽쪽 10번 풍류해찬, 그리고 안쪽으로 다시 5번 달려 달려 1번 오라태양 따라붙습니다. 1번 오라태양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바깥쪽 9번과 10번, 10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10번 역전에 성공합니다. 10번, 9번, 8번, 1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1000m 4경주였습니다. 10번 풍류해찬, 9번 황금대의 막판 역주도 보이면서 두 마리 앞섰고 8번 천년고도, 1번 오라태양, 1번과 8번, 8번과 1번은 근소한 3, 4, 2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10번, 9번 앞섰고 바깥쪽에서 8번 천년고도, 안쪽에서 1번 오라태양은 3, 4, 2 싸움을 펼치면서.